자, 오늘 영상은 부캐 검성으로 정복 크라우 던전 오드에너지 840 다 충전되어 있는 거 소모해 볼 겁니다. 간단하게 스펙은, 자, 늘무 9강 그리고 영웅 목걸이밖에 없어요. 그냥 땅랩입니다. 그래서 거의 버스 타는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정복 크라우 던전 같은 경우에는 탐험과 다르게 보스를 잡으면 오드 에너지를 채집할 수 있어요. 이게 생각보다 꿀입니다. 1300에서 1500 사이가 많이들 가는데 저는 지금 완전 땅랩이기 때문에 방을 만들고 방장으로 참여하는 게 제 베스트입니다. 아까 영상 찍는데 서버 대기열도 400인가 있고 지금 서버가 되게 불안정해요. 그래가지고 중간중간에 끊기는 게 있었는데 그래도 어찌저찌 840 에너지는 다 소모했습니다. 정복 크라우 던전에서 딱히 어려운 건 없고요. 마지막에 보스 그로기 때 그때만 조심하면 거진 다 깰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로기를 못 넣어서 망하는 팟이 몇 번 있었어요. 큐브 에너지 보상으로, 즉 확정 보상으로 귀걸이 획득해주고, 너무 룩이 구린 것 같아가지고 검정색으로 좀 맞춰줬습니다. 제가 또 미적 감각이 너무 떨어지는 편이라서 부캐 검성을 해보니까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검성이 요즘 인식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검성이랑 수호성이랑 파티가 들어오면 수호가 훨씬 편해요. 앞에 머리 잡는 것도 그렇고, 그리고 검성 인식이 무슨 0포티? 그런 프레임이 생긴 것 같아서 요즘에 보면은 포지션도 좀 애매한 것 같고 수요일 패치에는 검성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렇게 검성으로 정복 크라우 던전 오드에너지 840 다 썼는데요. 키나는 640만 키나 정도 얻었네요. 유일템은 3개, 그리고 실렌티움 154개, 강화석 46,000개, 검은 파편 날개 45개, 명화 10개. 제가 명화를 아직까지 한 번도 성공을 못했습니다. 근데 지금도 또 성공을 못했어요. 다 사서 박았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본캐를 위해서 돌파석 18개 준비해 주시고요. 좀 렉이 좀 있네요, 서버에. 자, 이제 본캐로 넘어와서 걸용알의 망토 조율작 해줍니다. 자, 방어 균열 바꿔주고 강습 자세 나왔네요. 19. 한번 더 돌려줍니다. 충격적중. 충격적중 여기에 강타가 붙어있기 때문에 충격적중은 그대로 쓸게요. 그리고 밑에 거 생명자연회복 조졌네요. 마지막으로 흑룡가더 15돌파 도전! 실패. 이렇게 끝났습니다.